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프로축구연맹 주관으로 열리는 K리그 마스코트 반장선거 전북현대 대표 후보 선정 토론회 네, 진행을 맡은 엠씨 재미입니다. 네, 그럼 후보자 소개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호 일 번 나이티 후보입니다. 네, 다음으로 네, 기호 이 번 서치 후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로 사회자 공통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리그 마스코트 반장의 임기는 일 년입니다. 반장이 되면 최우선으로 추진해야 할 정책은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후보자 보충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 그리고 강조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정리를 하셔서 우리 유권자 여러분들께 한마디씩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오늘 토론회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북현대를 넘어 K리그를 이끌어가는 이번 선거에 유권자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과 관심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신 유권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렐레, 오오렐레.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파이팅 하시고요.
아, 예. 어, 두 분도 한번 인사 한번 하시죠. 안녕, 안녕, 안녕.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